공급사에서 납품한 자재에 대한 부적합 처리 프로세스입니다. 먼저 품질 모듈에 있는 부적합 발생 등록 화면을 활성화합니다. 신규로 발생한 건에 대해서는 신규 버튼을 클릭하여 화면을 초기화합니다. 부적합품 자료 등록의 작성자, 적용품, 부품명 등을 기입하고 현상과 요구사항을 기입하여 저장합니다. 이때 거래처 코드는 반드시 입력해야 하며 이 거래처 코드로 SCM을 통해 공급사의 부적합 자료가 전달됩니다.